어느 봄날 오후 회사 회의실에서 벌어진 흔한 풍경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된 김 대리가 동료들 앞에서 자신만만하게 포부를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세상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반짝였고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쳐났습니다. 아, 저 친구 완전 기고만장이네. 뒤에서 지켜보던 박 과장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기고만장. 기운이 하늘 높이 만 길이나 솟구친다는 뜻의 이 사자성어는 우리 일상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 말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뒤에 숨겨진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기고만장이라는 말이 탄생하게 된 역사적 배경과 그 속에 담긴 인간의 감정, 그리고 시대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때는 당나라 중기, 서기 팔 세기 중반. 당나라는 문학과 예술이 꽃피우던 황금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장안의 거리에는 시인들의 낭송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황궁에서는 연일 문학 품평회가 열렸습니다. 이 시대에는 시 한 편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었고 뛰어난 문제는 곧 출세의 지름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려한 문학의 시대에도 빛과 그림자가 공존했습니다. 재능 있는 젊은 문인들은 자신의 실력을 과시하려 했고 때로는 그 자신감이 지나쳐 오만함으로 변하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에 한유라는 문인이 있었습니다. 후에 당송 팔대가 중 한 명으로 불리게 될 그는 당시만 해도 젊은 문인 중 하나였습니다. 뛰어난 문장력과 독창적인 사고로 이미 문단에서 주목받고 있던 그였지만 아직 젊은 나이였던 만큼 때로는 자신의 재능에 도취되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한유는 자신의 벗인 맹교와 함께 시를 짓고 있었습니다. 맹교는 한유만큼 재능은 뛰어나지 않았지만 성실하고 겸손한 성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봄날의 정원에서 시상을 떠올리며 서로의 작품을 품평하고 있었습니다. 한유가 자신의 최근 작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글이 천하에 둘도 없을 만큼 뛰어나다고 자랑했고 심지어 옛 성인들의 글과 견주어도 손색 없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맹교는 친구의 이런 모습을 보며 걱정이 되었습니다. 분명 한유의 재능은 뛰어났지만 이렇게 자만에 빠진 모습은 결코 좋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맹교는 조심스럽게 한유에게 충고를 했습니다. 맹교는 한유의 기세가 너무 높다며 마치 기운이 만길 높이까지 솟구쳐 오른 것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때 사용한 표현이 바로 기고만장이었습니다. 자네의 기운이 만 길이나 높구나. 하지만 너무 높이 솟은 것은 언젠가 떨어지기 마련이라네. 맹교의 이 말은 단순히 한유의 기세가 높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지나친 자신감에 대한 우려를 담은 것이었습니다. 한유는 처음에는 친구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리고 실제로 몇 차례 실패를 경험하면서 맹교의 말이 얼마나 의미 깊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유는 자신이 너무 자만했던 작품이 황궁의 품평회에서 혹독한 비판을 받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맹교가 했던 기고만장이라는 표현이 얼마나 적절했는지 실감했습니다. 그날 밤 한유는 맹교를 찾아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한유는 더욱 겸손한 자세로 학문에 임하게 되었고 결국 후세에 길이 남을 대문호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일화는 당시 문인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기고만장이라는 표현은 처음에는 한유의 지나친 자신감을 비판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지만 점차 기운이나 기세가 매우 높다는 뜻으로 더 넓게 쓰이게 되었습니다. 특히 문인들 사이에서는 자신의 창작 의욕이 높을 때나 어떤 일에 대해 강한 의지를 보일 때 기고만장하다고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 표현은 단순히 기세가 높다는 의미를 넘어서 때로는 자만이나 오만함을 나타내는 말로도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이 사자성어는 신라와 고구려, 백제가 중국과 활발한 문화 교류를 하던 시기에 한반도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신라의 화랑들과 고구려의 학자들이 당나라 유학을 통해 이런 표현들을 익혀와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시대에 들어서는 과거 제도와 함께 한문 교육이 본격화되면서 기고만장은 더욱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선비들은 이 말을 통해 학문에 대한 자세나 인격 수양에 대해 토론하곤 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조선의 학자들은 이 표현을 약간 다른 뉘앙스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기세가 높다는 의미보다는 올바른 뜻을 품고 의기양양해하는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처음 회의실에서 자신만만하던 김대리의 모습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의 기고만장한 모습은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기고만장이라는 말이 탄생한 지 천년도 더 지난 지금 이 사자성어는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당당한 자신감을 표현할 때, 때로는 지나친 자만을 경계할 때 사용되면서 말입니다.
한유와 맹교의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자신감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오만으로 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운이 하늘 높이 솟구치는 것은 좋지만 발은 언제나 땅에 딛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기고만장한 순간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자신감이 여러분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주는 건강한 기운인지 아니면 조금 더 겸손함이 필요한 순간인지 말입니다. 천년 전 당나라 정원에서 시작된 기고만장의 이야기는 이렇게 오늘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